승무패조이 적중 내역입니다. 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요코하마 vs 주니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대졸 신인으로 유월 구일 선발로 올라와 교류전 소뱅 상대로 깜짝 선발승을 거둔 이시다 유타로, 이후 교류전 세이부 상대로 구 이닝 완봉승을 거두며 집중 조명을 받았고 칠월 초 다시 리그전에 돌아와 야쿠르트 상대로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승리하면서 파죽의 삼 연승. 이번에는 주니치 상대로 홈에서 선발로 나왔다. 그동안 홈 선발일 때는 대체로 오 이닝을 던졌고 십이 실점 정도의 성적을 쌓았었다. 만약 이번에도 승리한다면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사전 사승이라는 기록을 달성하게 된다. 제구가 좋고 대학 리그에서도 이알에이 타이틀을 땄던 것처럼 던지는 게 뭔지 아는 선수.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주니치는 좌완 에이스 오가사와라 신노스케가 나왔다. 유월 중순 교류전 니혼햄 상대로 육. 이 이닝 오 자책으로 대패했던 오가사와라 이후 리그전에 돌아와 한신과 교진 상대로 모두 중립 경기장에서 선발로 뛰면서 사이키 상대로 칠 이닝 무실점 승, 야마스키 상대로 육. 이 이닝 일 실점 승으로 쾌조의 이 연승을 달리고 있다. 요코하마 상대로는 두 경기를 던졌고 원정 칠 이닝 일 실점 승, 홈 육 이닝 이 실 일 자책패를 기록했는데 선발로서는 충분한 몫을 해줬고 득점 지원이 아쉬워서 패한 거니까 이번 경기는 두 선발이 팽팽한 투수전으로 가져갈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주니치 승 같은 기간 요코하마는 삼 승 삼 패였는데 이십 득 십팔 실점으로 두 배 이상 높은 득점력을 보여줬다. 그래서 선발 싸움에서 결정날 듯한데 야간 경기 수치는 좀 더 높게 나온 이시다보다 더 길게 던져주면서 억제력이 있는 오가사와라의 우세가 아닐까 예상한다. 일 회만 잘 넘긴다면 말이다. 거기에 최근 맹타를 휘두르는 주니치의 이시카와, 다나카, 호소카와, 칼릭스테 사인방이 어떤 모습일지도 기대 중이다. 이 경기 한신 vs 야쿠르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사이키 선발인데 오월 십구일 야쿠르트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이 실점한 이후 여섯 경기를 더 선발로 던지며 삼 승 일 패를 기록. 유월 성적 사전 삼 승 일 패 삼십이 이닝 이 실점 자책으로 이알에이 영 오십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칠십이, 피안타율 백육십이 했는데 딱 이 실점 자책뿐이었다. 그만큼 사이키의 컨디션이 빨딱 서 있는데 지난 경기에서도 히로시마 상대로 칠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했으나 승패 없이 내려왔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야쿠르트는 요시무라인데 최근 세 경기 성적을 보면 안 좋다. 물론 교류전 소뱅 상대로 육 이닝 사자책패, 리그로 돌아와 원정 교진 상대로 칠 일 이닝 무실점 승으로 좋았다가 다시 칠월 초 요코하마 원정에서 사 이닝 만에 육 자책으로 대패하며 안 좋았다. 일단 이렇게만 본다면 선발 싸움에서는 사이키가 우세한 모습이긴 하다. 게다가 최근 팀 성적도 반대이고 여러모로 한신이 고시엔에서 유리한 모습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한신 승. 한신은 오바타 류헤이가 최근 맹타를 휘두르고 있으며 야쿠르트는 오수나가 사이키 상대로 강했고 사노 아마키, 와타라이가 최근 나쁘지 않아서 과연 사이키가 이들 공격진 상대로 계속 최근 보여줬던 억제력을 보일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유월 두 경기 맞대결에서 모두 야쿠르트가 승리했지만 산타나의 부상으로 핵심이 빠졌기에 한결 부담이 덜 되는 모습일 수도 있다. 삼 경기 히로시마 vs 요미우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히로시마는 에이스 모리시타 마사토 출격이다. 현재 육 승 삼 패를 기록 중인데 최근 두 경기에서는 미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야쿠르트 상대로 홈 구 이닝 완봉승과 한신 상대로 홈 팔 이닝 무실점을 보여주면서 완벽한 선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요미우리 상대로는 두 경기를 사월에 던져 육 이닝 일 실점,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일 승 무패를 기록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상대 선발은 야마사키 이오리로 역시 좋은 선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두 경기 요코하마 상대로 팔 이닝 일 실점 승, 주니치 상대로 칠 이닝 이 실점 패로 십오 이닝 삼 실점, 세 경기로 확대하면 이십이 이닝 오 실 사 자책을 기록했다. 히로시마 상대로는 오늘이 올해 처음 선발로 나오는 것인데 작년에는 네 경기를 던져 한 경기는 확실히 호투로 승리를 챙겼지만 두 경기는 부진했고 한 경기는 육 이닝 이 실 일 자책으로 엔디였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히로시마 승팀 내타자 중 코조노가 야마사키 상대로 통산 십 타수 오 안타 오 할로 좋아서 기대 중인데 교진은 포수 오시로 타쿠미가 최근 여섯 경기에서 십일 안타나 쳐내면서 엄청난 활약 중인데 모리시타 상대로도 삼 타수 일 안타를 쳐냈던 기록이 있으나 모리시타는 좌타 상대로 상당한 억제력이 있다. 짜내고 짜내서 두 점 정도 지원이 들어간다면 히로시마에게 기회를 주고 싶은 게 바로 모리시타의 최근 컨디션이다. 사 경기 세이부 vs 니혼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각각 삼 연패와 사 연패 중인 세이부와 니혼햄. 내세운 선발은 비중이 달랐다. 세이부는 와타나베, 니혼햄은 야마사키를 내세워 연패 탈출을 노리는데 와타나베는 바로 직전 경기였던 홈 니혼햄전에서 오 일 이닝 무실점으로 승리를 따내면서 올해 여섯 번 선발에서 첫 승리를 따냈다. 이에 맞서는 좌완 야마사키 사치야는 올 시즌 내내 잘 던져오다가 최근 세 경기에서 부진함이 이어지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교진 상대로 오 이닝 육 실사 자책패, 라쿠텐 상대로 칠 이닝 삼 실점 엔디, 소뱅 상대로 오 이닝 오 실사 자책패로 세 경기 합산 십칠 이닝으로 십사 실점 십일 자책을 허용하며 부진한 모습인데 세이부 상대로는 구 이닝 일 실점 완투승을 거둔 적이 있어서 과연 세이부 상대로 부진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궁금한 모습이다. 다만 유월 이십팔일이 마지막 투구였기에 십일 일 만에 올라오는 선발이라 체력적으로 충분히 휴식이 되었다고 보기에 선발 매치업 우세는 야마스키라고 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니혼햄 승. 게다가 만나미와 다미야, 미즈타니가 최근 몇 경기에서 좀 살아나는 모습이라는 점도 야마스키에게는 도움이 될 듯하다. 그동안 부진했던 마츠모토 역시 세이부 상대로는 삼백삼십삼 로 타팀보다 강했었다. 세이부는 겐다와 토노사키, 기시가 최근 몰아치는 모습으로 좋지만 다른 타자들은 부진한 데다 장타도 없어 득점 내기가 쉽지 않다. 두 팀 나란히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지만 공격력과 불펜은 니혼햄이 좋다는 점을 주목했다. 오 경기 지바롯데 vs 라쿠텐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전반기 내내 잘 던져주다가 최근 두 경기에서 확 무너지며 십이 이닝 동안 구 실점 자책으로 안 좋은 벤츠. 소뱅과의 원정 오 실점, 니혼햄 원정 사 실점으로 이 경기 전까지 십일 경기의 등판에서 사 실점 경기는 딱 한 번이었고 대체로 육 이닝 일 실점 평균치를 보였다. 계속 상대 선발이 좋아서 운이 없거나로 승리가 없거나 패하다가 팔 이닝을 던지며 무실점 혹은 칠 이닝 일 자책 등 경기에서 승리를 거둬 전반기 이 승 이 패였지만 최근 두 경기를 망하면서 일 패를 더했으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다만 라쿠텐 상대로는 사월 말과 오월 초 연달아 경기에 나서 홈과 원정에서 각각 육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했었는데 이 두 경기 모두 오늘 선발인 우치와 만났던 것이다. 상대 우치는 그 경기에서 지바롯데 원정 칠 이닝 일 실점 승리 칠 일 이닝 이 실점 패로 일 승 일 패였고 벤츠는 두 경기 모두 승리 없이 내려갔었다.
다만 우치 역시 최근 지바롯데 상대로 원정 육 이닝 오 실점 자책으로 대패했고 다시 오릭스 상대로 오 이닝 삼 자책으로 패하면서 이 연패로 안 좋았다는 점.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지바롯데 승. 현재 지바롯데는 라쿠텐 상대로 올해 육 승 일 무 사 패로 이를 찍고 있는데 홈과 원정 모두 일 승씩을 더하고 있다. 게다가 메르세데스는 홈에서 다섯 경기 이 승 일 패 삼십사 이닝으로 칠십육 자책으로 이알에이 일, 오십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칠십육으로 상당히 좋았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오늘도 두 선발의 접전 양상으로 흘러갈 수 있으나 최근 양팀의 공격력을 고려한다면 현재 오 연승 중인 지바롯데가 홈에서 더 유리한 모습일 듯하다. 육 경기 오릭스 vs 소프트뱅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올해 타지마는 대체로 불안하고 부진하고 흔들거린다. 작년보다 이닝수도 줄어들고 작년엔 그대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흔들리는 경기로 실점 많은 패전이 있긴 했으나 올해는 십 경기에서 네 번 부진한 경기를 보였고 승리했던 경기에서도 겨우 오 이닝만 채우는 모습이다. 소뱅 상대로는 한 경기만 던졌는데 삼월 삼십일일 홈에서 오 이닝 일 실점 엔디로 출발은 나쁘지 않았으나 오 이닝만으로 승리를 따내기엔 아쉬운 모습. 그나마 다행인 점은 올해 홈과 원정의 차이가 크다는 것인데 홈에서는 단 한 경기만 던졌고 그게 소뱅 경기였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소뱅은 에이스 아리하라 고헤이가 나왔다. 현재 여섯 경기 동안 계속 호투 행진을 해오면서 타선의 지원도 같이 등에 업고 선발 오 연승을 달리고 있다. 오월 중순까지 칠 경기에서 삼 승 삼 패로 그저 그랬다면 후반에는 이닝은 조금 줄었지만 집중력이 더 가해지는 듯하며 효율적인 투구가 되고 있고 소뱅의 타선이 좋아서 적절할 때 점수를 내주면서 연승 행진이 되고 있다. 오릭스 상대로는 두 경기에 나와 모두 교세라돔 원정에서 육, 이 이닝 일 실점 승과 팔 이닝 이 실점 승을 기록하는 등 이 연승을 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오릭스 승. 사실 소뱅이 지난 일요일 경기는 이겼으나 그전 세 경기에서 단 일 득점만 올리며 완패하며 공격력을 봉쇄당했으나 일요일 오 득점으로 이기면서 부진에서 한숨 돌린 상태에서 오릭스인데 소뱅과 다른 상승세라서 타지마만 오십육 이닝 무실점 혹은 한두 점으로 막는다면 가능성이 있는 경기긴 한데 불펜 싸움까지 끝까지 잘 모를 듯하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승무패조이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